안녕하세요. 애터미의 윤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애터미의 신제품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을 해볼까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화장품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라면 고기능성 앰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 애터미에서 시장 아이템에 맞는 고기능성 시너지 앰플이 출시되었습니다. 짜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지금 개봉을 안 한 따끈따끈한 신제품이고요. 저도 한 번도 지금 사용을 안 해봤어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을 하려고 계속 모셔두다가 드디어 오늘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개봉 한번 해볼까요? 여기 보시면 화장품 이 박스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테이프가 있어요. 이 테이프를 이렇게 내려서 아이고, 이렇게 뜯으시면 돼요. 뜯으시고 버리시면 되고요. 짜잔! 한번 볼까요? 너무 예쁘네요. 한번 보세요. 저희 추석 때 진짜 1년 동안 수고한 자기 자신한테 이 앰플을 선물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제품을 보시면 저희는 여기 앰플이 밑에 따로 있고요. 위에 스포이드가 따로 있거든요. 여기 뚜껑 부분에 들어가 있는 이 일제를 액티브 앰플이라고 하고 있고요. 고기능성 항산화 앰플이 다 이쪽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래쪽에 병에 들어가 있는 이 앰플은 코어 앰플이라고 하고 있고요. 2제랑 1제로 나뉘어지는 이유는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1제와 2제로 코어 앰플과 액티브 앰플로 나뉘어져 있어요. 저희는 바로 사용하기 전에 1제와 2제를 혼합을 해서 섞어서 잘 흔들어서 섞어서요. 저희가 1주나 2주 이내에 다 사용을 해야 된다고 해요. 그러면 제가 0번을 한번 혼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비닐로 포장이 또 되어 있거든요. 비닐을 뜯어내시고 벗기세요. 벗기고 나서 이 위에 하얀 캡 보이시나요? 이 하얀 캡 보이시나요? 이 하얀 캡을 꽉 누르면 여기 액티브 앰플이, 1제 앰플이 여기 밑에 코어 앰플에 내려오면서 같이 섞이게 돼요. 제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이 많이 없나 봐요, 제가.
내려왔습니다. 보이시나요? 청록색 앰플이 내려왔어요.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죠? 수분 탄력이라고 해요. 0번은 수분 탄력으로 저희 피부를 기초공사를 탄탄히 해볼 거예요. 저녁에 제가 사용할 거거든요. 사용 후기는 제가 4주 뒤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 섞이고 나서 흔들어서 섞고 나서 저희가 이 뚜껑을 열어요. 열어서 이렇게 버리시면 되고, 아까 박스 안에 있는 여기 이 스포이드 있잖아요. 이 스포이드 밖에는 종이를 빼버려요. 버리시면 되거든요. 또 이렇게 해서 넣어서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돼요. 일주일, 2주 이내에 다 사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사용을 하실 때는 뚜껑을 열어서 부분을 눌러서 보이시나요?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저녁부터 이 0번부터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0번은 Advanced Hydrating을 하고 있고요. 액티브 앰플에 들어가 있는 이 항산화 성분은 malachite 추출물이라고 하는 활성산소로부터 피부 스트레스 노화 예방에 엄청 도움을 주는 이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수분 유지, 그리고 콜라겐 엘라스틴 생성을 도와 피부에 탄력과 생성을 부여하는 그 항산화 물질이 바로 malachite 추출물이라고 해요. 여기 코어 앰플에는 Baby NMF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얘는 아기 피부 속 천연 보습 인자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런 인자가 여기 코어 앰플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보습에 진짜로 큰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1번, 코드 1번은 비타루미너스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코드 1번은 우리 피부에 미백과 광채를 부여하는 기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코드 1번도 여기 액티브 앰플과 코어 앰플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여기 뚜껑 속에 들어가 있는 액티브 앰플은 고함량 비타민C가 파우더 형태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코어에는 Absolute Brightening 코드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도르민이나 요세미티 발효 여과물, 그리고 루핀 단백질 같은 제품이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또한 여기 13종 multi 비타민 컴플렉스가 들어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우리가 강력한 brightening 효과를 보시면 돼요.
맑고 깨끗함, 그리고 기미 잡티 없애주는 우리 brightening 효과, 미백과 광채 제품이 우리 코드 1번이에요. 짜잔! 3주째 사용하는 코드 2번이에요. 코드 2번의 코어 앰플에도 뭐가 보여요? 지금 보이시나요? 24K 골드가 진짜로 반짝반짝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저도 처음 보는데요. 너무 예쁘죠? 우리 코드 2번에는 액티브 앰플, 이 뚜껑 속에 들어가는 이 앰플은 레스베라트롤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가 있고요. 이 물질은 와인에 들어가 있는 항산화 물질로 알려져 있는데요. 안티에이징 효과에 탁월한 항노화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 코어 앰플에 들어가 있는 이 성분은 Absolute 리프팅 코드가 들어가 있고요. 추가로 들어가 있는 성분은 8종 펩타이드. 8종 펩타이드라고 하면은 피부의 리프팅 효과에 진짜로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성분이라고 하면 돼요. 그리고 24K 골드. 아, 저는 24K 골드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빨리 3주차 이거 골드 한번 사용 좀 해보고 싶어요. 제 얼굴이 황할 것 같아요. 제가 골드는 한 번도 얼굴에 발라본 적이 없는데 우리 애터미 시너지 프로그램과 함께 더 피부가 좋아지면 어떡하죠? 그리고 코드 3번이세요. 짜잔! 아, 코드 3번은 이거 안티에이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4주차 맨 마지막 주에 사용하는 안티에이징 성분이 들어간 안티에이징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여기 액티브 앰플이랑 코어 앰플이 분리되어 있는데요. 여기 액티브 앰플에는 sucralfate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가 있고요. 이 강력한 항산화 물질은 자생에 완전 탁월하다고 합니다. 차세대 더마 성분도 들어가 있는데요. 우리가 더마 성분이라고 하면은 의약용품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성분이거든요. 근데 화장품에는 많이 안정화가 어려워서 사용을 많이 못했다고 해요. 하지만 애터미의 기술로 지금 더마 성분도 여기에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좋은 성분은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코어 앰플에는 Absolute Almide 코드가 들어가 있고요. 락테이드, 6종 펩타이드, 비피다 발효용해물 같은 이런 좋은 성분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에는 EGF 성분도 들어가 있어요. EGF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우리 앱솔루트 시트 6종 세트에 들어가 있는 파란 병 EGF 성분이 들어가 있는 앰플이 있잖아요. 그럼 아, 여기도 EGF 성분이 들어가 있고 그쪽에도 들어가 있는데 뭐가 틀리지? 여기는 추가로 수크랄페이트라는 항산화 성분이 또 들어가 있고요. EGF라는 이 성분은 자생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성분이거든요. 저희 앱솔루트 6종 세트도 다 들어가 있어요. 6종 세트. 그러면 나 파란 병 사용하고 있는데 굳이 이것도 사용해야 돼? 그 앰플은 저희가 앱솔루트 라인이랑 저희가 더마시카 라인의 앰플이 또 있잖아요. 그런 앰플은 데일리 앰플이라고 해서 매일매일 사용하는 앰플이라고 하시면 앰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시너지 앰플은 완전 고기능성, 저희 에스테틱에서 받아볼 수 있는 그런 피부에 즉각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 SOS 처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잖아요. 그쵸? 코로나 때문에 저 미용실도 못 갔어요. 머리도 잘라야 되는데 미용실도 못 가고 치과도 못 가고, 더군다나 지금 피부에 관심이 있으신 여러분들은 에스테틱 관리받으러도 잘 못 가시잖아요. 그쵸? 그럴 때 우리 애터미 시너지 앰플 4주 프로그램으로 에스테틱에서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완벽한 스페셜 그런 케어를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걸 다 정리 좀 하고요. 안 들어가네? 그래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보세요. 이것도 여기는 제가 좀 전에 액티브 앰플이랑 코어 앰플을 섞어갖고 이렇게 파란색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제가 이걸 다 쓰고 나서 1번 섞어서 쓰시고 나서 2번을 섞어서 쓰고 또 3번을 섞어서 쓸 거예요. 섞을 때마다 얘네들이 우리 아까 보셨던 것처럼 여기에 나오는 보이시나요? 이런 색상으로 변하실 거예요. 그래서 1번은 완전 항산화 비타민C로 인해서 진짜로 오렌지 색상이 너무 짙죠. 그리고 2번은 우리가 아까 뭐였죠? 이스타키 골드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골드 색상. 그리고 3번이 이 부분은 안티에이징 효과가 되는 이 성분이 보라 색상으로 나올 거예요. 연보라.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애터미 시너지 앰플로 진짜로 올가을 피부미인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피부 너무 건강할 것 같아요. 어떡하죠? 그래서 사용하고 나서 이거 하나하나 사용하고 나서 4주 뒤에 여러분들께 생얼로 그 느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녁에 빨리 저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애터미 시너지 앰플과 올가을 피부미인 되시길 바라면서 저희 여기 제품 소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